네, 안녕하세요. 골프를 쉽게 알려주는 이시훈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를 탈출할 수 있는 어프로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풀리면서 제가 필드 레슨을 가다 보면 초보자분들이 그린 주변에서 공통적으로 하는 어프로치 실수들이 있으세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어프로치를 했는데 너무 터무니없이 짧게 나가거나 아니면 그린 뒤로 훌러덩 넘어가서 그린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경험은 누구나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을 제가 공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제 제가 치는 걸 보면 아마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백스윙 크기에 비해서 이 팔로우스루의 크기가 굉장히 작았죠. 내려올 때 감속이 되는 느낌도 있고요. 특히나 필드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내려올 때 감속이 되면서 너무 짧게 나가거나 내가 짧게 나가는 실수를 눈으로 몇 번 보다 보면 그 다음에는 너무 세게 때려서 그린 뒤로 넘기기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실수를 누구나 해 보셨을 건데요. 초보자분들이 그린 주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큰 실수를 없앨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스윙 크기를 일정하게 해야 돼요. 어떤 걸 일정하게 하냐면 백스윙을 이만큼 들었으면 앞에 스윙도 이만큼 가줘야 돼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들었다가 감속이 되고 들었다가 양쪽의 스윙 크기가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작게 들어서 세게 때리다 보니까 멀리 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크게 들었다가 감속이 되면서 너무 적게 나가는 실수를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백스윙을 예를 들어서 내가 내 골반까지 들었으면 반대쪽도 골반 쪽까지 스윙 크기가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든 만큼 앞쪽도 쭉 스윙 크기를 똑같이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프로치를 해주시면 큰 실수를 훨씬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윙 리듬이에요. 우리가 샷을 할 때는 공을 멀리 보내고 똑바로 보내기 위해서 세게 치기도 하고 스윙 점검도 하지만 어프로치는 멀리 보낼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에 스윙의 리듬을 너무 세게 치지 않아도 괜찮고 든 만큼 부드럽게 툭툭 쳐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너무 손에 힘을 주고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손에 힘을 빼주고 부드럽게 툭툭. 만약에 이 리듬이 감이 아예 안 잡히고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시겠으면 처음에는 백스윙하는 스피드랑 내려오는 스피드랑 비슷하게 한다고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올라가는 스피드랑 내려가는 스피드랑 부드럽게, 음, 똑같이 일정하게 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조금 여유로워졌으면 그 다음에 조금씩 공을 살짝살짝 때리면서 어프로치에 대한 감을 길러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만 신경 쓰고 연습을 하신다면 보다 쉽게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스윙 크기, 백스윙을 한 만큼 앞쪽도 스윙 크기를 똑같이 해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윙의 리듬을 손에 힘을 주고 세게 치는 게 아니라 부드러운 리듬으로 여유롭게 툭툭 쳐준다. 이 두 가지만 연습을 해주시고 라운딩을 나가신다면 큰 실수를 없애고 그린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는 실수를 없애실 수 있을 겁니다.
It's been three days since I've seen you, and I just can't forget, girl, gets worse. I spend all night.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어프로치의 큰 실수를 탈출해 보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h, I can't explain just what you've done to me. It feels like.